모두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 4경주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300m 승부를 시작합니다. 4번 그루퍼 출발 좋고 바깥쪽 9번 로열삭스도 만만치 않은 걸음. 4번 그루퍼와 9번 로열삭스가 선두그룹을 형성해 있고 그 뒤를 6번 하늘감동과 2번 큐피드 하트, 그리고 바깥쪽에서 5번 천지마켓, 11번 서부스카이가 추격하고 중하위권에서 1번 우억수로와 8번 한마디말도, 3번 퀸아비가일이 따르고 7번 월드베리언스와 10번 레인스타가 가장 하위권에 자리해 있습니다. 3코너 돌고 있습니다. 선두는 9번 로열삭스 이마신 이상 앞서 있습니다. 4번 그루퍼가 2위로 추격하고 6번 하늘감동이 3위로, 그 뒤를 11번 서부스카이가 4위로 추격하고 8번 한마디 말도와 5번 천지마켓, 2번 큐피드 하트, 1번 우억수로가 그 뒤를 추격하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해 결승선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 임다빈 기수와 함께하는 9번 로열삭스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9번 로열삭스가 3마신 정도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두 마리 4번 그루퍼와 6번 하늘감동이 9번 로열삭스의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9번 로열삭스 안쪽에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임다빈 기수와 함께하는 9번 로열삭스의 바깥쪽에서 장추열 기수 기승한 4번 그루퍼와 CC1 기수와 함께하는 6번 하늘감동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9번 로열삭스, 바깥쪽에 4번 그루퍼입니다. 9번, 4번, 6번, 9번 로열삭스, 4번 그루퍼, 6번 하늘감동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9번 로열삭스 임다빈 기수와 함께 선행 이후 마지막까지 선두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서울 4경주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겠습니다. 9번 로열삭스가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하고 4번 그루퍼가 2위로, 그리고 6번 하늘감동이 따랐습니다. 서울